즐거움이 가득한 한화리조트 김하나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 총무팀 통해서 예약하려고 보니까 가격이 너무 비싸다고요?
고객님, 아직도 CO-멤버 가입 안 하셨어요? 끊으셨는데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해외 못 가시죠? 국내 여행밖에 갈 수 없단 말이에요. 너무 가고 싶어요. 옆집 엄마가 자꾸 전화가 와. 어디? 설악? 거제로 가자고? 답답함이 지금 1년치를 채워갑니다. 우리 자녀들이랑 여행 가는데 이왕이면 착한 가격으로 안전하게 가셔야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지난주에 가족들이랑 리조트 갔었거든? 깨끗하고 음식도 맛있었는데 너무 비싸더라. 우리 회사는 회원권 없나?
과장님, 아직도 CO-멤버 가입 안 하셨어요?
바로 한화리조트 CO-멤버. 우리 회사에 한화리조트 회원권이 있다 그러면 CO-멤버 가입만 하시면 돼요. 지금 들어오세요. CO-멤버.
야, 나도 여행 가고 싶지. 애 셋에 와이프까지 5명이면 돈이 얼마나 많이 드는데.
사장님, 아직도 CO-멤버 가입 안 하셨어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한화리조트 가고 싶어도 예약 쉽지 않아요. 근데 CO-멤버 가입만 하면 법인회원 요금으로 주중 무제한 이용하실 수 있는 거예요. 230일 다 쓰세요. 근데 딱 한 번 객실 50% 추가 할인 또 드려요. 그럼 할인 받으면 10만 원도 안 되는 돈으로 이용하실 수 있겠죠. 근데 또 가면은 방에만 있을 수 없잖아요. 우리가 또 나가서 뜨끈뜨끈한 온천 또 해줘야죠. 전국 한화리조트에 있는 사우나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거예요. 여기다가 또 뽀로로 아쿠아빌리지 50%, 설악 워터피아 50% 다 드린대요. 뭐 먹고 살아요? 다 퍼줘가지고.
아, 근데 예약하려면 또 총무팀에 물어봐야 된단 말이야. 눈치 보이게. 오빠 백수여서 모르겠지.
대리님, 아직도 CO-멤버 가입 안 하셨어요?
회사 총무팀, 인사팀 거치지 않고 그냥 내가 직접 예약하면서 가격은 법인회원가 그대로 이용하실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좋았던 게 사용한 만큼 나한테 포인트로 돌려준대. 그거 모이면 한화리조트에서 뭘로 쓴다? 현금처럼 사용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너무 좋다. 누구 아이디어야? 특진시켜줘야겠네. 나가셨다고?
작년에 한화리조트를 전 여친과 10번이나 갔네. 뭐 없나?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등급 혜택. 2박을 묵으면 등급이 올라간대요. 근데 뭘로 올라가요? 실버 등급. 근데 리조트 객실 안에 50% 쿠폰 또 나와. 골프 주중 그린피 50% 또 나와. 조식 뷔페 50% 나와. 마지막으로 주다 주다가 무료를 줍니다. 레포츠 무료 이용권 2장 나온대요. 너무 대박이다. 이거 말이 안 돼. 줄 수 있는 게
우리는 플래티넘이 될 수 있다! 될 수 있다! 될 수 있다! 될 수 있다! 저는 코멤버를 만나고 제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진짜 어딜 가든 최고 등급은 있기 마련이에요. 25박만 쓰면 최고 등급 플래티넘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올라가는 순간 이거는 완전 flex! 완전 flex.
Flex란 뜻이 뭔지 아세요?
해보자는 거예요. 매진 임박. 여러분, 매진 임박이라고 하네요. 1000만 명 지금 올라가요, 지금. 지금 애 깔고 계신 분들까지만 모실게요. 딱 CO-멤버 가입하시고 이 모든 혜택 다 가져가세요. 주중객실 50%, 웰컴 쿠폰 3종, 법인회원가로 객실 이용하죠. 누구나 어디서든 예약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포인트 등급 혜택까지 다 드릴게요. 이거 누가 만들었어? <laughs> 중요한 건데. 다 드릴게요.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기획안입니다.
아, 그래서 짧게 다시 한 번만 얘기해 줄래요?
CO-멤버 가입하면 주중객실 50%, 누구나 어디서든 쉽게 예약 가능하며 워터피아 뽀로로 아쿠아빌리지 50%, 사우나 무료 이용권을 받을 수 있으며 법인 회원가로 객실 이용 가능하며 포인트 등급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직도 CO-멤버 가입 안 하셨나요?
누구나 어디서든 예약 가능하고요. 마지막으로 포인트 등급 혜택까지 정말 다 드릴게요. 진짜 아니 너무 드리다가 정말 어머 이거 왜 판매 웬일이야. 어머 누가 만들어. <gasps> 최고. 진짜 최고.